안녕, 안녕. 아, 씨발. 이 새끼 뭐야? 병원 놀이. 병원 놀이. 병원 놀이. 아이, 씨발, 기분 진짜 좋네. 아, 안녕하세요. 저 루피아예요. 저 똥구멍이 좀 휘셔가지고요. 아, 진짜 재밌겠다. 뽀로로 놀자. 씨발, 왜 안 나와? 아, 야, 이 개새끼야. 어떤 새끼가. <laughs> 아니, 어떤 새끼가 나 맞췄나. 씨발, 고지 감각 없게 만들어주겠어. 그래. <laughs> 아이, 주사가 아니야. 죽방 아니야. 주사 맞고 싶나. 아, 어떤 새끼야. 빨리 나와, 씨발, 놈들아. 안 나온 새끼를 내가 둔태가, 씨발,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리냐? 아, 오늘 이것 좀 해보자. 에이, 뭐, 배불룩 나오네, 이 새끼. 이 돼지 새끼가. 아이, 꿀돼지야. 아유, 숨 좀 마시고. 아, 편하지? 아, 씨발, 니 고지에 감각 없어? 니 개새끼가 어디에서, 이 씨발. 너 한번 고자를 외쳐봐. 다섯 번, 한 다섯 번? 그래, 한번 해봐. 아이, 씨발. 아, 잘하네. 아, 그래. 아, 너 고지의 감각이 없다고 제가? 아이, 씨발, 새끼. 아, 네. 나도 고지의 감각이 없는 거 아닐까? 아니, 니도 배웠니, 씨발년아? 아니야, 나 안 배웠을 거야. 하하, 병신 새끼들. 아, 씨발. 아, 니도 한번 해봐봐. 아이, 씨발, 이 새끼가. 아, 자, 기다려봐. 아, 씨발. 너 눈대가리 삐었냐? 빨리 하지 뭐, 이렇게? 씨발, 니 새끼. 고추 떼버린다, 이 새끼야. 어, 씨발. 어, 미안해. 내가 잘못 말했고. 아, 랄라랄라라. 어, 씨발. 아, 맛있는 거 있네. 러. 아, 끝. 씨발 새끼들이. 오, 이거는 전설의 똥케이크. 아, 맛있겠다. 아이고, 초콜릿. 아, 씨발 새끼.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, 개새끼. 아이고, 시원하다. 오, 씨발. 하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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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느님. 개새끼. 안녕, 뽀로로. 씨발 새끼. 어떤 새끼가 나 빡치겠어. 아, 그랬거든. 야, 씨발, 니 새끼가 그랬어, 이 새끼야. 야, 괜찮아. 내가 니 죽방 맞으면 돼. 죽방 때려줄게. 응. 어, 진짜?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병신 새끼. 어, 아니야, 나 안 할래. 씨발, 나 명문질하지만 나 니 종 아니거든? 아이, 씨발, 아이, 개새끼가. 아, 나도 좀 쉬자. 아이고, 나도. 아이, 재밌는, 그저 봐. 한번 열어볼까? 아이고, 씨발. 으이씨.
아유, 좋은데. 아유, 씨발. 아이, 어떤 새끼다? 어떤 개새끼야. 누가 벨티하래, 씨발. 개새끼가 어떤 걸 욕물했지? 한번 물어볼게. 야, 이 씨발 새끼들아! 죽고 싶어? 헉, 튀자. 아, 그 니가 있니? 씨발 새끼야? 니 한번 고 납작하게 해줄게. 이 고자 새끼가. 병신 호구 새끼가. 아유, 나도 그랬거든. 랄랄 랄라 랄라. 아, 씨발 새끼가 나를 좆대 아, 씨발! 드든 드든 우르르르 우우 아니 으 씨발 으아 으아 씨발 튀자. 저 새끼 어떻게 된 거지? 아, 그렇게 됐거든. 아이 개새끼가 니 한번 고장하니 씨발. 아, 우리 빨리 병원 놀이나 하자, 이 새끼야. 아, 이 새끼들 왜 이렇게 고추 따먹는 소리를 해, 이 새끼. 아, 맞아. 우리 고추 따먹는 얘기했어. 아, 니 새끼가 오늘 뒤지고 싶구나, 씨발년아. 아이, 씨발. 아, 진짜? 나 뒤져도 돼, 얘들아? 어, 우리 같이 뒤질래? 우리, 아, 먼저 병원 놀이나 하자. 개새끼. 어? 개새끼가 어디서 깜짝 놀라고 있어? 족같나 새끼들이, 어? 뒤지고 싶어? 어? 씨발 새끼들아! 내 말 좀 들어봐, 이 새끼야. 이 족같나 새끼들이, 어? 어, 개새끼. 아유, 내 눈 좀 하지 마. 아이씨, 말 새끼나 해, 씨발년들아. 아이, 씨발. 아, 나 하기 싫어. 아이, 씨발. 어떤 새끼야! 죽는 사람 어딨어, 이 씨발.